자, 이번 경기는 각성 스니퍼, 여포 델론즈 에이스 소교대 손오공, 유신, 테오, 니아 소교입니다. 자, 손오공이 스킬을 먼저 쓰고 있고요. 에이스가 대시우가 발동했고, 아, 소교가 잡지를 못했네요. 좀 아쉽고. 자, 니아 잡아줍니다. 좋아요. 자, 손오공도 잡아주고요. 소교 좋습니다. 지금 활발해요. 테오까지 좀 깔끔하게 잡았으면 좋겠는데요. 자, 반격하고, 야, <laughs> 포접으로 테오 깔끔하게 잡아줍니다. 야, 경기 좋아요. 자, 그리고 대봉승으로 일단 소교는 뭐 할 거 다 했죠. 소교는 정말 할 거 다 했네. 야, 반격 좋고. 지금 스니퍼가 2버퍼를 받고 있기 때문에 좀 강력합니다. 레벨은 36이지만 상당히 좀 세네요. 자, 뇌운. 자, 스니퍼가 있으니까 좀 든든해요. 예, 이게 스니퍼가 지금, 자, 소교를 일단 잡아주고요. 세봉용이기 때문에 무효화도 뚫을 수 있습니다. 자, 평타를 몇 번을 칩니까? 야, 은폐 사격! 체력 1로 바뀝니다. 야, 평타를, 야, 거의 권총 수준으로 두드리다가 이겼네요. 좋습니다. 아.